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을 알고 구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따라 유익하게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백사십구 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갈 바와 행할 바를 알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 안에 채우사 하나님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깝고 더 가까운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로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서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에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 뜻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능력의 한계가 있고 지식의 한계가 있어서 아무리 좋은 계획을 세워도 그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없고, 힘 있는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제대로 되는 방향에 잘 제때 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늘 문제를 일으키게 되지요. 근데 하나님은 자기의 바라고 원하는 일에 얼마든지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시는 분이십니다. 자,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더 능히 해주실 수 있는 사랑도 있으시고 능력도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이 많고 크시고 모든 것을 다 하시니 하나님은 다 알아서 하시고 나는 가만히 있으면 될까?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인데 마치 부모가 큰 일을 감당할 때 자녀가 함께하는 기쁨으로 작은 힘이나마 보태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치 그와 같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라. 간혹 우리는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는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완전한가? 아니면 내 의지가 필요한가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다면 내 의지와는 무관한 것이 아닐까? 내 의지가 필요하다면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지 않은 게 아닐까? 이런 애매한 상황을 생각하게 되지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노력이나 수고와 상관없이 완전 무결하십니다. 그런데 반대로 하나님의 그 완전 무결하신 계획이 있을지라도 사람이 거기에 응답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의지를 사용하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도무지 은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심이 동시에 존재하듯이 하나님의 뜻의 완전함과 우리의 의지를 존중하시는 것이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과 하나님이 일해 나가시는 과정을 분명히 알고 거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하여 수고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필요합니다. 문제는 두 가지가 항상 같이 갈 때는 괜찮은데 어느 하나만 필요하다면 무엇이 근본인가라고 하는 것이지요. 마치 은혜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공의가 존재할 때 그 중에 하나님이 무엇을 먼저 행하시느냐 하는 문제인 것이죠. 마치 아브라함을 은혜로 부르시는 것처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로 부르시는 것처럼 은혜가 먼저이듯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먼저이고 우리의 수고는 그 다음을 따라가는 것이죠. 우리가 운전대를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부족함이나 죄악된 특성이 간혹 하나님과 함께 손을 잡고 가던 그 길에서 하나님을 떨쳐버리고 우리 임의대로 살아가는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대로 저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라고 유일하게 인정을 받았던 이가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조차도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서 밧세바 사건을 일으키기도 하고 우리아를 죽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으셔도 숫자를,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죄악을 저질러서 많은 백성들이 고난을 받게 하기도 합니다. 자기 자녀라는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법대로 제대로 재판하지 못하고 두루뭉실 넘어갔다가 결국 자기의 목숨이 경각에 놓이기까지 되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하심을 받아서 잘 순종하여 나갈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손길에서 벗어나서 자기 임의대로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문제가 생겼을 때이지요. 신앙생활은 그때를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굉장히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다 잊어버렸습니다. 다윗이 누굽니까? 나라를 통일하고 나라를 가장 부강하게 만들었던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잘했던 일들이 다 망각된 겁니다. 다윗을 다 손가락질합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손가락질입니다. 대적들만 욕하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도 욕하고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무시할 정도입니다. 완전히 인격적으로도 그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수고로도 다 무너진 상태입니다. 결과적으로 아무도 그를 존중하지 않는 상태. 자존감은 바닥에 떨어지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싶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고백했던 말은 이것입니다. 시편 삼십일 편 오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어디서 많이 들었던 말씀이지요? 이 말씀을 보면 정확하실 겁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외침과 같은 기도이죠. 예수께서 죽음의 마지막, 자기의 숨이 끊어지는 직전에 하셨던 말씀이 뭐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왔던 모든 수고와 애쓴 것 이제 하나님의 판단에 맡깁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도 자기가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습니다. 자기가 잘한 것이 많을 때는 사람들이 그를 칭송하고 몰려들었고, 자기가 잘못한 게 있을 때는 다 비난하고 욕하고 떠나갑니다. 사람들은 그때그때 변화무쌍하게 행동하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분명히 죄악된 부분도 있고 하나님 앞에 잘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이 모든 것을 누구의 손에 맡깁니까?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내 과거의 모든 행실과 내 모든 죄악과 내 모든 연약한 것과 부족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은 나를 속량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의 합심하며 회개하는 기도가 어떤 거지요? 우리가 잘났다는 겁니까? 아닙니다. 죄악되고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쓴 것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들어서 칭찬하기도 하고 저걸 들어서 욕하기도 합니다. 칭찬을 들을 때는 기분이 좋아지고 자존감이 올라가는데 욕하는 소리를 들을 때는 자존감이 떨어지고 막 비난이 되고 싸우고 싶어집니다. 그럴 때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기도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모든 용서와 회복과 모든 일의 결과에 대한 판단은 하나님 앞에 있사오니 하나님, 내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이게 오늘 시편 본문에서 말하는 겁니다. 나는 억울합니다. 괴롭습니다. 이걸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예수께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괴로우셨겠습니까? 그런데 예수의 마지막 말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맡깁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의 일만 맡길까요? 아니요. 앞으로의 일도 맡겨야죠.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제까지 있었던 모든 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내가 이제 후회한다고 그 결과를 바꿀 수 없고 있었던 일을 없었던 일로 만들 수 없으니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더불어 이제부터 앞으로의 모든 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했던 실수가 반복되지 않도록, 내 욕심이나 죄악을 때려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유익하게 이끌어 가시는 그 길과 방향을 따라 잘 순종할 수 있도록 나를 도우시고 역사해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과거를 후회하다가 정작 해야 될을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또 어쩔 때는 과거의 문제를 그냥 제대로 판단하지 않고 덮어버리고 미래의 소망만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도 주님의 손에 붙들어 분명히 판단하시고 앞으로 되어지는 일들도 분명히 주의 손에 붙들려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목표입니다.
과거의 연약한 부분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고 주저앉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이제 또 하나님의 손에 맡겨 하나님의 일하시는 증거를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앞으로 되어지는 모든 환경 가운데 지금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나 형편을 보면 암담하고 소망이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 보일 때 하나님께서 내 손을 붙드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끌어 가시는 역사를 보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병이어의 이적이 일어났을 때를 기억하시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제자들의 머릿속 계산으로는 도무지 답이 안 나오는 문제입니다. 이걸 빨리 해결하기 위해서는 자기들이 이 무리에서 떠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게 가져오너라. 예수의 손에 올라갔을 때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며 예수의 손에서 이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로서는 할 수 없고 우리로서는 암담하고 우리로서는 도무지 방법이 없고 우리 계산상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방향을 정하시고 내게 명령하시면 나는 최선을 다하여 힘써 순종하여 역사하겠사오니 나를 도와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과거의 문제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앞으로의 문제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감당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의 말이나 사람들의 판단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걸 무시하자는 얘기도 아니고 거기에 매여 있자는 것도 아닙니다. 그럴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앞으로의 일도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우리의 일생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거룩하고 신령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과거부터 미래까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의 모든 허물과 연약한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오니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용서하여 주시고 앞으로 되어지는 일들을 가장 유익하고 합당한 길로 함께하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증거들을 보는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모든 일을 주의 손에 맡기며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